인생에서 가장 부질없는 여덟 가지가 있다. 첫째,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다. 결국 자기 삶은 놓치고 남에게 잘 보이려다 스스로를 고달프게 만든다. 둘째, 이미 지나간 일을 곱씹는 것이다. 되돌릴 수 없는 과거를 붙잡으며 앞으로 걸어갈 힘을 잃는다. 셋째, 남을 바꾸려는 마음이다. 자기 의지조차 다스리지 못하면서 남의 인생을 바꾸려 하는 것은 그저 헛수고일 뿐이다. 넷째, 남과 비교하는 것이다. 자기만의 길이 있는데도 남의 발자국을 쫓다가 결국 스스로 무너진다. 다섯째, 인간관계는 영원하다는 착각이다. 어떤 인연도 끝이 있으며 떠날 때는 보내야 한다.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나만 괴롭다. 여섯째, 스쳐간 인연에 집착하는 것이다. 지나간 인연은 놓아야 한다. 붙잡으려 할수록 고통은 내 몫으로 돌아온다. 일곱째, 남의 인생에 간섭하는 것이다. 자신의 삶조차 제대로 이끌지 못하면서 남의 삶에 발을 들이는 것은 가장 헛된 일이다. 여덟째, 아직 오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는 것이다. 벌어질 일은 벌어지고 지나갈 일은 지나간다. 걱정한다고 미래를 바꾸지 못한다. 그렇다면 죽음까지도 미리 두려워하며 살아야 하는가? 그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부질없는 짓이다.